사랑하는 성도님들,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또 한 주간의 생활의 날들을 주셨습니다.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이 있어도 답답한 일이 있어도 그래도 우리는 기쁨을 일구어내며 하나님의 은혜 속에 또 한 주일 은혜의 날들을 승리로 이루어 갑니다. 칼럼 진행합니다. 꽃의 계절. 쉽지 않은 일은 어렵게라도 이루면 됩니다. 사월의 말을 지나고 있습니다. 몇 주 전까지 만개를 이루는 벚꽃의 시기였습니다. 하늘조차 가리우며 눈앞을 덮는 벚꽃의 눈부신 화사함과 장렬, 바람에 흩뿌려 날려지는 꽃비, 바닥을 뒤덮어 그 아름다움의 절정을 다시 한번 인상 지우는 떨어진 꽃잎조차의 위험. 기대를 가지고 며칠을 기다려 봅니다. 그 빛나는 몇 날을 위해 긴 겨울을 마른 가지로 지냈고 긴 날을 또 꽃 떨어진 이파리로 지낼 것입니다. 이미 절정을 사용된 자의 이류적 존재가 아니라 삶의 시간은 때마다 그 자체로서의 빛을 생성하고 발함을 보여주며 서 있을 것입니다. 벚꽃나무는 그 꽃이 피었을 때만 의미일 수 있습니다. 그 짧은 시간 외에는 그 서 있는 나무가 벚꽃나무인지도 관심 없는 그냥 서 있는 웬 나무입니다. 그러다 이맘때쯤 되면 또다시 관심을 받기 시작하고 여러 가지의 꽃잎 몇 개 달기 시작하면 그 만개를 향한 열광이 시작됩니다. 바싹한 영광, 화려한 잔재, 어울거리는 기억의 그림자, 그렇게 또 한 봄이 갈 것입니다. 꽃의 계절, 꽃을 기다리면 아직도 마음에 아름다움과 그리움이 있어 감사합니다. 세상과 사람들을 축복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니 감사합니다. 미워하는 것보다는 사랑하는 것이 편하고 포기하는 것보다 애써 이루는 것이 더 편안합니다. 사랑하는 성도님들, 쉽지 않은 일 많으나 쉽지 않은 일은 어렵게라도 이루시면 됩니다. 어렵게 이루신 일이 더 오랫동안 꺼내보는 소중한 사진첩입니다. 꽃 피어서 가슴 아프지 마소서. 그 꽃을 보면 들숨과 뇌심이 달고 삶의 힘이 주어지고 달려가고 싶은 향기로운 성도 되소서.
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, 봄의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. 꽃 보면 아름답고 꽃잎 떨어지면 더 아름답고 그것이 어디엔가 떨어져 있으면 그 또한 아름다우며 그리고 우리의 삶에 그 아름다움을 품고 살아 우리도 아름다운 하나님의 백성 되시기 바랍니다. 축복합니다. 오늘 힘내서 사시기 바랍니다.